본격적인 장마철입니다. 기온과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는 유행성 각결막염과 안구건조증 같은 눈질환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환자는 수영장에 갔다가 유행성 각결막염에 걸려 2주 동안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생활하면서 이제 눈이 가렵고 또 충혈되고 그런 일상생활하면서 운전하기에도 힘들고.
전염성이 매우 강한 유행성 각결막염은 바이러스성으로 기온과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 쉽게 퍼집니다. 조기 치료를 하지 않으면 후유증이 커집니다.
각막에까지 가게 되면은 후유증으로 혼탁을 남깁니다. 각막이 뿌얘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시력이 떨어지죠. 그게 뭐 수주 만에 회복되는 경우도 있지만 심지어는 수년 이상 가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질병관리본부 통계에도 여름철 유행성 각결막염 환자 발생률이 다른 계절보다 최고 60% 늘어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안구건조증도 주의해야 합니다. 여름철 냉방기나 제습기를 오래 사용하면 실내가 건조해지고 습도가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제습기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창문을 모두 닫고 짧게 한두 시간 사용한 뒤 환기를 해야 합니다. 냉방기를 사용할 때는 적정 온도에 맞추고 잠들기 전에 냉방기를 끄거나 한두 시간 뒤에 작동을 멈추도록 설정하고 숙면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